안녕하세요. 엄콜맘입니다. 이 더위들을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이 녀석 기억하시죠? 아사 직전에 어, 길에서 구조를 해서 임보를 하고 있는 이름은 뽀기라는 아이입니다. 함께 보시며 힐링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양이들은 생후 이십 일이면 화장실을 가리는데요. 어, 엄마가 없을 때는 우리가 손가락으로 파는 신용을 내면서 파주면 보고 금방 따라서 화장실을 쓰고요. 거기서 놀고 자고 <laughs> 그런답니다. 신기하죠? 그날 이 아이를 보지 못했더라면 또 이 예쁜 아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 깜찍하고 귀엽게도 생겼죠? 인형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저 꼬리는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아요? <laughs> 그 고양이들이 꼬리가 휘는 거는 근친 교회나, 음, 어린 엄마, 영양 불균형 상태에서 아이를 낳으면 저렇게 꼬리가 휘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휘어서 뭐 균형 감각이나 이런 건 좀 떨어지겠지만 보기에는 너무 귀엽죠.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무안의 그 마을은 오십사 가구예요. 주민이 백이십구 명밖에 없는 굉장히 작은 마을이죠. 작은 마을이에요. 내가 그 동네
저는 순간 사진을 잘못 올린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녀석이 뽀기인지 미남인지 헷갈린 거예요. 미남이처럼 너무 잘생겨서 혹시 이 녀석이 미남이 자식? <laughs> 근데 미남이는 땅콩이었거든요. 정말 많이 닮았죠? 근데 뽀기는, 뽀기네 집에는 이미 쭈쭈라는 누나가 함께 살고 있어요. 쭈쭈의 사연은 더 기구한 사연을 가지고 구조됐지만 지금은 너무 행복하게 좋은 엄마를 만나서 저렇게 살도 많이 찌고요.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요. 우리도 길을 가다가 저렇게, 음, 고통을 받거나 아픈 아이들을 보신다면 용기를 내서 한 번쯤 다시 도와줄 방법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이 아이들도 모두 입양 가서 잘 살고 있고요. 쭈쭈는 쭈쭈 엄마와 뽀기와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우리 모두 용기를 내서 우리 이웃 고양이들을 도우며 함께 살아보자고요. 감사합니다.